네, 안녕하세요, 비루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와룡 의형제 빨리 맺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의형제 빨리 맺는 방법은 교의의 술잔을 이용하는 건데 그거를 빨리 파밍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교의의 술잔은 수학압병 여기서 모읍니다. 뭐 제삼 절에 있는 정체는 왕조라든지 제오 절에 있는 불굴아성이라든지 이런 데도 나오지만 한 개씩밖에 안 나오거든요. 뭐 다른 데 두 개 나오는 데도 있긴 한데 수학압병이 두 개씩 나오면서 제일 빨라요. 자, 수학압병으로 왔으면 여기 다리로 가서 시작하자마자 길 따라가면 돼요. 일단은 왼쪽 길로 가서 쭉 갑니다. 쫄 그냥 무시해요. 여기서 점프해서 넘어가지고 쭉 가다가 왼쪽 배로 가서 자객 조심하고 점프, 앞에 보이는 배로 점프, 오른쪽. 그럼 여기에 아이템이 있는데 이게 교의 술잔 두 개 나오거든요. 그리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다시 처음에 왔던 곳으로 돌아가면 됩니다. 군기 있는 곳으로. 이렇게 하는 게 조금 귀찮다 싶으면 그냥 바다에 빠진 다음에 한 대 맞으면 죽잖아요? 그렇게 해서 군기로 돌아가도 되고, 아마 죽는 편이 조금이라도 더 빠르긴 할 거예요. 근데 저는 죽는 거 자체가 좀 싫어서 그냥 돌아가는 걸 선택했습니다. 자, 군기로 돌아온 다음에 이동 눌러가지고 수학합병 다시 들어오면 돼요. 갔다 오는데 일 분 이십 초 정도 걸렸거든요. 갔다 오는데 일 분 이십 분, 그 다음에 뭐 로딩 시간 이런 거 합쳐가지고 뭐 이 분에 두 개씩 얻는다고 치면 십 분에 열 개잖아요? 그 교회 술잔 다섯 개의 의형제가 되거든요. 이번에는 먹고 그냥 바다에 빠져가지고 죽겠습니다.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. 근데 이것도 나름 로딩 시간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비교하면은 뭐 비슷비슷할 거예요. 교회 술잔 어느 정도 모았으면 결의 일 레벨인 애한테 한번 다섯 개 써볼게요. 다섯 개 쓰면 딱 의형제가 됩니다. 그러면 이론상 십 분에 두 명 의형제 가능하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의형제 다 맺어서 어, 아이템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